안녕하십니까, 배현 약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겨울철에 감기들 많이 걸리시잖아요. 그래서 이 감기에 걸렸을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보조제들을 좀 같이 알아보려고 해요. 우리가 감기에 걸렸을 때 어떻게 할까요? 이 감기를 좀 빨리 이겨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보조제를 사용할 수 있는데, 가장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마도 한약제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한약제제를 이제 보통 감기약과 같이 복용하려고 하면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들에 대한 부분들을 간단하게 좀 알아보고 차이점들을 좀 체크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감기를 이겨낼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탕류를 좀 살펴보면요, 요런 것들 많이 보시죠. 보통 광동제약에서 나오는 광동탕, 원탕 이런 것들이 좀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이게 다 같지 않습니다. 이 처방이 좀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처방에 따라서 사용하는 것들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가장 정확한 처방명을 좀 이해하고 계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특히나 사용처가 달라지고 효능도 달라지고 주의사항도 조금씩 달라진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순차적으로 좀 차근차근 알려드릴 건데, 가장 강하게 감기나 몸살 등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것에서부터 체력을 보호하는 것들까지 좀 순차적으로 알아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와 있는 현존하는 탕류 중에서 일반 의약품, 우리가 한약제제 중에서 가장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 아마도 이 광동탕 M인 것 같습니다. 이 광동탕 M은요, 판매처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판매하는 곳은 아마 판매를 굉장히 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광동탕 M은 일반 쌍화탕이 아니라 마황탕이라는 처방이 들어있습니다. 이 마황탕이라고 하는 처방은요, 옛날 상한론이라고 하는 아주 오래된 책에 있는데, 이 책에 감기, 가장 독한 감기에 걸렸을 때 쓰는 처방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몸이 쑤시고 아프고 기침 때문에 숨이 헐떡여질 때, 그리고 땀도 한 방울 나지도 않고 고열에 오한이 막 날 때, 이럴 때 이제 쓴다고 알려져 있는데, 우리가 독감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진짜 독한 감기에 걸렸을 때 식은땀, 땀만 쭉 빼고 좀 낫게 하고 싶다, 이럴 때 이제 쓰는 처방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광동탕 M에는요, 이러한 마황탕이 들어있다. 그래서 몸이 아주 쑤시고 아프면서 몸살 기운이 아주 심하다, 그리고 오한이나 발열이 심하게 난다 할 때는 이거 아마 따라갈 게 없을 겁니다. 여기에는요, 아세트아미노펜 200ml가 같이 들어있거든요. 즉 해열 진통제와 함께 강하게 열을 가라앉혀주면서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까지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테라플루 많이 찾으시잖아요. 사실 테라플루는 감기 아세트아미노펜 650ml에 뭐 충혈 제거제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같이 들어있는 항히스타민제 이런 같이 들어있는 처방인데, 어떻게 보면 테라플루보다 더 강하게 몸살을 좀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처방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다른 감기약과 같이 드신다고 했을 때 아세트아미노펜 용량만 유의하신다면, 우리가 1일 4000ml를 넘기면 안 되니까요. 아세트아미노펜 요거 3병 드시면 하루 3병이 용량인데 600ml니까 추가로 아세트아미노펜 드실 때 3400ml만 더 드시지 않는다면 안전하게 쓰실 수 있는 제제입니다. 또는 아세트아미노펜이 아닌 다른 NSAID를 처방받았을 때는 전혀 상관없이 쓰실 수 있고, 오히려 통증을 완화시켜주는데 효과를 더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 단점이 있습니다. 이 마황탕은 체력이 아주 강할 때 씁니다. 즉 손발이 차고 기운이 많이 떨어졌다. 그리고 막 식은땀을 흘리고 있다. 목이 바짝 마른다. 건조하다. 이러한 분들에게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은 주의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그 마황탕은요, 독감이 걸렸을 때 굉장히 독감을 빠르게 낫게 해주는 그러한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것도 논문에 나와 있을 정도로 이미 효능이 많이 입증이, 특히 감기에 대해서는 효능이 많이 입증된 제제이기 때문에 광동탕 M, 감기에는 몸살이 심한, 감기 몸살이 심한 이러한 증상에는 광동탕 M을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주자는요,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갈근탕입니다. 갈근탕이라고 하는 처방은 너무 유명하죠. 이거는 주로 근육 쪽에 근육 뭉침이나 통증이 좀 심하게 왔을 때 사용하는 처방으로, 역시 땀이 나지 않고 체력이 강한 사람에게 사용하는 처방입니다. 으슬으슬 오한과 발열이 있는 경우에 당연히 사용하는데, 이뿐만 아니라 코 안쪽에 점막이 건조하게 마른다거나 콧물, 코막힘 등의 증상이 생겼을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처방이 바로 이 갈근탕입니다. 갈근탕 역시 땀을 내서 치료하는 약이기 때문에 체력이 너무 떨어진 사람에게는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마황탕만큼은 아니지만 갈근탕도 역시 굉장히 강한 약이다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마황탕은 뼈마디 관절이 쑤시고 아플 때 주로 많이 쓰지만 갈근탕은 주로 근육이 뭉치거나 아플 때 사용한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타자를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 타자는 요즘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탕 중에 하나 원탕입니다. 광동원탕이라고 되어 있는데, 광동원탕은 쌍화탕의 기초로 해서 만들어진 처방입니다. 쌍화탕에 현삼이나 갈근 등을 같이 섞어서 훨씬 감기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떠한 효과를 더 줄 수 있냐면요, 쌍화탕은 주로 이제 체력을 보호해주는 효과지만 갈근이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의 몸살, 그러니까 그 신체가 쑤시고 아프다거나 이러한, 또 근육이 뭉쳤다거나 이러한 것들을 해소해주는 효과도 같이 있을 수가 있고요.
길경이 들어있기 때문에 인후통, 목이 칼칼하고 아프다거나 가래가 있는 거를 가라앉혀 줄 수가 있습니다. 박하가 들어있기 때문에, 박하 현삼이 들어있기 때문에 가슴이 답답하다거나 뭔가 이렇게 그 열이 나는 것을 해소하지 못하는 증상을 해소시켜주는 효과도 같이 있어서 이러한 감기 증상을 낫게 해주는 약물들과 쌍화탕이 복합되어 있다. 쌍화탕은 기혈을 보충해서 몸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처방이니까요. 요게 같이 보충되어 있는 처방이다 보니까 원탕이요, 이게 매니아들이 이제 많아졌고, 이 원탕은 그래서 체력을 보호하는 처방이라기보다는 감기를 치료하는 처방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황탕이 들어가 있는 광동M탕, 그리고 갈근탕, 흔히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갈근탕, 그리고 원탕까지는 감기 치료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에 이제 향갈탕이라든지 뭐 광동 금탕입니다. 향갈탕이라든지 이러한 것들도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뭐 일반적이진 않으니까 일단 오늘 이 시간에는 좀 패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이제 감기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거는 감기약이 아니라 몸을 보호해주는 약, 바로 쌍화탕입니다. 쌍화탕은 기혈쌍보제라고 불리는데 기운이 떨어져서 열이 난다거나 감기에 자주 걸린다거나 피로가 너무 극대화됐다거나 하는 경우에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특히나 감기약을 먹고 체력이 더 떨어질 것 같은 분들, 뭔가 기운이 너무 빠져서 감기약을 먹었는데 내가 휘청거릴 것 같아, 이러한 분들에게는 쌍화탕을 같이 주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물론 이러한 경우에는 원탕도 매우 효과가 좋겠죠. 감기약과 같이 쓰니까요. 감기와 상관없이 몸이 쑤시고 아파, 너무 피곤해서 몸이 쑤시고 아프다거나 기운이 너무 떨어져 있어요. 이럴 때는 그냥 쌍화탕만 드셔도 효과를 아주 잘 보일 수 있고요. 쌍화탕뿐만이 아니라 근육이완제라든지 아세트아미노펜이 섞여 있는 이러한 제제들을 같이 드셔도 역시 이러한 근육통을 완화시키는 데도 효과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저녁에 피곤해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힘들 것 같다 하는 경우에는 쌍화탕 한 포 드시고 주무시는 것도 매우 좋겠죠. 자, 마지막 주자입니다. 마지막 주자는 생강쌍화. 쌍화탕에 생강을 더 넣은 거예요. 자, 쌍화탕에 생강을 더 넣으면 어떠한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냐면, 쌍화탕 자체가 원래 소화가 좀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강은요, 소화를 촉진시켜주는 효과를 보입니다. 때문에 쌍화탕을 드시고 속이 약간 불편해질 것 같다는 분들에게는 생강쌍화를 훨씬 더 권하거나, 또는 평상시에 위장이 약한 분들도 생강쌍화를 더 많이 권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생강은요, 발산작용이 있어서 감기 자체를 낫게 해주는 효과를 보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으슬으슬하거나 감기 몸살 기운이 있을 때 생강쌍화를 쌍화탕보다는 드시는 게 조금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만약에 허해진 느낌이 난다면 이 생강쌍화를 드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그 다양한 탕류, 우리가 감기약과 함께 같이 먹을 수 있는 다양한 탕류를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마황탕에서부터 생강쌍화까지 굉장히 다양한 것을 알 수가 있고, 다양한 제제들이 있는 것만큼 굉장히 정확하게 쓸 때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고, 혹시나 약국에 방문하셔서 이러한 탕류를 보조제로 사용한다거나 또는 다른 감기약 없이 이러한 탕류만 복용하고 싶다 하실 때는 꼭 약사와 상의하셔서 정확하게 증상에 맞는 self medication을 하시기를 부탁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 우리가 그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도 감기를 이겨내는데 매우 도움을 줄 수가 있잖아요. 대표적인 영양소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비타민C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한 2000ml 정도를 드시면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일반적인 용량이 보통 100에서 1000ml 정도라면 감기에 걸렸을 때는 2000ml 정도까지 늘려서 드시는 걸 우리가 추천해 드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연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연의 경우에는 우리가 트로키 형태로 쓰게 되면 목감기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냥 복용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감기를 이겨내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이러한 정보들도 있으니까 비타민C와 아연, 그리고 비타민 D는 매우 도움이 되죠. 그래서 비타민 D 역시 감기를 이겨내는데 특히나 독감이라든지 이런 바이러스를 물리치는데 매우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프로바이오틱스는 우리가 꾸준하게 공급하는 것을 권장해 드릴 수밖에 없는데, 감기를 이겨내는데 프로바이오틱스가 도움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는 이견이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꾸준하게 프로바이오틱스를 공급한다고 하면 면역 관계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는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장에 있는 여러 면역체를 활성화시킴으로 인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다양한 그 감염성 질환들을 이겨낼 수 있는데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우리가 비타민C, 아연, 비타민 D, 프로바이오틱스는 꾸준하게 공급하시도록 권장 말씀드리고, 비타민 A라든지 그 다음에 다양한 미네랄 이러한 것들도 역시 꾸준한 영양 섭취를 통해서 우리가 전반적인 몸의 그 영양소를 개선한다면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운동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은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요. 특히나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이나 허벅지나 이러한 골반 쪽, 다리 쪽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여러 가지 유산소 운동을 꾸준하게 하면 몸에 있는 여러 가지 면역세포들 중에서 NK셀이라든지 이러한 우리가 외부에서 들어오는 나쁜 바이러스나 내 몸에서 발생하는 암세포를 잡아주는 이러한 NK셀을 증진시키는데 매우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우리가 운동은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운동은요, 우리에게 쓸데없이 작용하는 다양한 그 열량을 제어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쓸데없이 반응하게 되는 그러한 열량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몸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염증 반응이나 과면역 반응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과면역 반응은 알레르기 반응을 얘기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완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대표적인 것이 운동입니다. 운동뿐만이 아니라 항산화제도 좋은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때문에 운동과 항산화요법도 우리가 반드시 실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감기에 보조할 수 있는 다양한 보조 영양성분이나 운동까지도 말씀을 드렸는데 비타민 C, 아연, 비타민 D는 반드시 챙겨 드시고 프로바이오틱스 잘 챙겨 드시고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 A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고요. 마지막으로 운동은 필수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정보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